안녕하세요, 곽봉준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하시는 분들, 블로그로 홍보하시는 분들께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맨날 중요하대. 근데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혹시 누락이라고 아세요? 누락? 블로그 게시글 누락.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누락은 원래는 우리가 블로그에 글을 작성하면 블로그 탭, 그러니까 지금의 인기글이나 스마트 블로그 이런 데 노출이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노출이 안 되고 웹사이트 탭으로 빠져서 노출되는 걸 누락이라고 해요. 이렇게 웹사이트 탭으로 빠져버리면 아무리 잘 쓴 글이라도 네이버에 검색을 했을 때 우리 게시글이 다른 사람들에게 노출되지 않아. 우리 블로그 안에는 남아있거든? 근데 검색을 해도 검색이 나오질 않아. 이게 누락이에요. 누락을 우리가 모르고 계정에 계속 계속 방치하잖아요. 저품질이 옵니다. 아이디 그냥 버려야 돼. 아이디를 다시 살리는 건 좀 시간 낭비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은 블로그 작성할 때 누락을 피하는 가장 중요한 거, 사진 사용법에 대한 이야기예요. 블로그 글을 쓸 때 썼던 사진을 한 번 더 사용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안 되죠.
네.
누락이 돼요. 바로 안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행동이 계속 지속되다 보면 기존 게시물까지 통누락이 오고요. 저품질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썼던 사진을 안 썼던 사진으로 바꾸는 방법. 이걸 저희 말로 사진 세탁이라고 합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수동으로 사진을 편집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프로그램을 써서 버튼 클릭 한 번으로 사진 속성값, 안 썼던 값으로 변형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자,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는 쉬우니까 그냥 말로 설명드릴게요. 일단 내가 카메라로 이렇게 컴퓨터 모니터를 찍었어. 탁. 그리고 이거를 블로그를 쓸 때 올렸어요. 한 번 사용했죠. 두 번째 글을 쓸 때 똑같은 사진을 한 번 더 올리면 얘는 중복 게시글이에요. 누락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수동으로 세탁을 하냐? 썼던 모니터 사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우스야. 마우스 사진을 한 번 더 촬영을 해. 얘를 포토샵에서 불러옵니다. 마우스죠, 그럼. 이 마우스 위에 방금 썼던 이 모니터 사진을 위에다가 덧붙이는 거예요. 밑에 이렇게 공간이 남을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크롭해서 자르기 도구로 잘라버리죠. 저장하기. 사진마다 속성값이라는 게 있거든요. 제 핸드폰이 아이폰 14 프로예요. 아이폰 14 프로로 촬영을 했고 노출 감도는 어떻고, ISO 감도, 조리개는 어떻게 촬영을 했고, 카메라 사용한 렌즈는 어떻고, 이런 것들이 쭉 나옵니다. 우리는 분명히 눈으로 얘가 모니터인지 얘가 마우스인지를 인식하지만 컴퓨터는 사실 눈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다 코드화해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이걸 사진 속성값 혹은 뭐 사진 해시값이라고도 해요. 분명히 눈으로 보기에는 둘 다 모니터야. 하지만 얘는 진짜 모니터, 사용했던 사진이고요. 얘는 모니터지만 뒤에 마우스라는 속성값이 있어. 컴퓨터가 인식하기에는 방금 촬영한 마우스 사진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눈으로 보기엔 모니터야. 코드가 다르죠. 어떤 분들은 잘 모르고 옆에를 이렇게 크롭해서 자르거나 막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면 뭐 어플로 한번 하거나 캡처를 하거나 문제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 번 정도 캡처하는 거는 괜찮아. 캡처를 해서 PNG로 저장하면 사진 해시값이 다 날아가요. 얘는 더 이상 사진이 아니라 그림이야. 근데 사진 해시값 자체가 다르면요, 다른 사진으로 인식한단 말이에요. 자, 요렇게 사용하면 수동으로 할 수 있어. 근데 좀 귀찮잖아요. 매일 블로그를 써서 홍보를 해야 되고 썼던 사진을 계속 사용해야 될 일이 많아. 자, 두 번째, 이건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너무 귀찮으니까 프로그램을 만들었어. 한번 볼게요. 포토워셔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어디 있어? <laughs> 제 컴퓨터 보면 너무 복잡한데 여기 있죠. 포토워셔. 포토워셔 버전 1.0 요 프로그램이고요. 여기 보시면 모델명이 있어요. 캐논, 뭐 카시오, 엡손, 후지필름, HP, 코닥 등등등 너무 많죠. 사진 속성값을 바를 때 여러 가지를 변형해요. 그래서 해시값 자체를 완전히 다른 사진으로 만들어내. 어떻게? 버튼 한번 클릭으로. 잘 보세요. 자, 실행 파일을 실행하면요. 포토워셔. 포토워셔는 이미지의 촬영 날짜와 시간, 카메라, 제조사, 모델명 등의 사진값과 속성을 변경하여 새로운 사진으로 일괄 변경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진값을 변경할 폴더를 선택한다. 사진 세탁 버튼을 눌러 사진값을 변경한다. 정말 쉽죠? 자, 폴더 선택. 예를 들어서 요거 사용 전 사진 요 폴더를 한번 해볼까요? 폴더 선택을 누릅니다. 여기에 사진이 몇 기가가 있어요. 그래서 응답, 나왔어. 여기 지금 사진들이 쫙 나오죠? 예를 들어서 누르면 지금 이 사진들이 나와요. 나오죠?
JPG 사진 세탁을 눌러볼게요. 체크가 나오죠? 얘는 지금 사진 세탁이 완료된 거예요. GIF는 사진 세탁이 안 돼요. 왜냐면 얘는 움직이는 영상이야. 사진이 아니라서 해시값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PNG는 캡처 사진이죠. 캡처 사진은 사진이 아니라 이미지야. 그래서 안 돼요. 만약에 PNG로 저장한 사진이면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포토샵 같은 걸 이용해서 JPG로 바꿔. 아니면 구글 같은 데 사용해서 PNG를 JPG로 무료 변환 이렇게 하면 사이트들이 나오거든요. 거기에다가 PNG 파일을 이렇게 업로드 시키면 JPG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무료로. 한 번도 사용 안 했던 사진으로 변환됩니다. 컴퓨터가 보기에는 이 눈썹 문신 사진이야. 근데 속성값을 변경해서 새로운 사진으로 만들었어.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블로그로 홍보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사진 절대 쓰지 마시고요. 반드시 세탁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나는 세탁 안 해도 그냥 문제없이 노출 잘 되던데? 통누락 와요. 저품질 걸립니다. 노출 잘 되게 키워놓은 거 한 방에 날아가요. 아셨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